UK Auto Garage South Korea에 다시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차세대 군사기술, 항공혁신, 그리고 미래형 방위 시스템을 깊이 있게 다루는 곳입니다. 처음 방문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내용은 2026년에 등장하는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 KF-21 블록2에 대한 심층 분석입니다. 지금 전 세계가 주목하는 전투기 프로젝트 중 하나이죠. 한국의 KF-21 보라매 개발 속도는 이미 놀라울 만큼 빠르지만 2026년에 실전 배치되는 블록2 모델은 그 기대를 넘어서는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KAI가 제작한 KF-21은 초기 시험 비행부터 빠르게 진전하며 세계에서 가장 속도감 있게 발전 중인 4.5세대급 전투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블록2로 넘어오면서 스텔스 성능, 전자전 능력, 무장통합 등이 크게 강화되며 사실상 5세대와 근접한 성능을 발휘하는 전투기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2026년형 KF-21 블록2는 단순한 개량형이 아닙니다. 블록 1이 주로 공대공 임무 중심이었다면 블록 2는 지상 공격, 정밀 타격, 전자전, 네트워크 중심전 등 모든 임무 영역을 완전히 개방한 진정한 멀티롤 전투기로 진화합니다. 다시 말해 적 전투기를 격추하는 역할에 머물지 않고 현대전에서 필요한 모든 전장을 다룰 수 있는 전투기로 재탄생한 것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레이더 피탐지 면적 대폭 감소입니다. 기체 표면 코팅, 내부 형상, 흡수 소재 등이 개선되며 스텔스 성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공식적으로 5세대 전투기로 분류되지는 않지만 블록 2의 스텔스 기능은 실질적으로 5세대급에 가까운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이는 적 레이더에 더 늦게 포착되고 그만큼 생존성과 선제 타격 능력이 강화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무장 체계 역시 한층 확대됩니다. 블록 1에서 운용하던 기본 무장과 달리 블록 2는 한국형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정밀유도 폭탄, 공대지 타격 무장, 대함 미사일, 장거리 standoff 무기 등이 통합됩니다. 또한 기체 내부에서 데이터를 융합해 위협 목표를 다중으로 추적하고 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하는 능력이 강화됩니다. 이로 인해 KF-21 블록 2는 드론, 조기경보 통제기, 지상지휘체계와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네트워크 중심 전투 플랫폼이 됩니다. AESA 레이더 역시 성능이 향상됩니다. 탐지거리 증가, 전자전 방해 저항 능력 강화는 물론 더 정밀한 표적 추적이 가능해졌습니다. 전자전 장비들도 업그레이드되어 적 레이더 교란, 통신 방해, 미사일 위협 대응 등 다양한 자체 방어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조종사는 넓고 명확한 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하며 더 신속하고 정확한 전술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F414 엔진을 사용하는 쌍발 구조 덕분에 KF-21은 마하 1.8의 속도와 뛰어난 기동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블록 2에서는 엔진 효율과 안정성이 개선되어 장시간 임무 수행 능력도 향상됩니다. 공중 우세, 타격 임무, 해상 방어 등 어떤 상황에서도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것이 특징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수출 경쟁력입니다. KF-21 블록2는 고성능과 합리적 가격을 동시에 노리는 국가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미 여러 국가들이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2026년이 되면 세계 군용기 시장의 강력한 경쟁자로 떠오를 전망입니다. 블록 2는 더 미래인 블록 3로 향하는 중간 단계라는 점에서도 중요합니다. 블록 3에서는 내부 무장창, 더 뛰어난 스텔스 형상, AI 기반 비행 시스템, 그리고 유무인 복합작전 가능성까지 열릴 예정입니다. KF-21 시리즈는 매우 빠르게 진화하고 있으며 블록 2는 그 출발점에 있습니다. 한국 공군 입장에서도 블록 2는 막대한 의미를 가집니다. 2026년 이후 KF-21 블록 2가 실전 배치되면 한국의 지역 억제력은 크게 강화되고 국제적인 방위 인수 역량 역시 완전히 새로운 단계로 올라가게 됩니다. 상상해보십시오. 새벽 태양 아래에서 이륙하는 KF-21 블록2 편대, 낮은 레이더 반사율, 완전한 센서 융합, 현대식 무장 체계가 결합된 모습. 공중전, 지상 타격, 해양 작전까지 단 한 기체가 수행할 수 있는 전투 능력. 이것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대한민국 항공기술의 도약을 상징하는 한 단계입니다. 앞으로 남은 시험과 2026년 양산, 그리고 실전 배치가 다가올수록 전 세계의 시선은 계속해서 KF-21 블록2에 집중될 것입니다. 이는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선언입니다. 한국이 최첨단 전투기 제작국의 중심으로 들어섰다는 강력한 메시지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UK Auto Garage South Korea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신 항공 기술과 미래 전투 플랫폼에 대한 깊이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미래의 하늘을 함께 탐험합시다.